우리 손하트 좀 할게요. 손하트. 네, 손하트, 볼하트. 하트 한 번. 네. 우빈 씨 윙크 한번 해주세요. 윙크.
왜 저래? 너무 오래 쓴 거 아니야?
예. 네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편지요. 네, 감사합니다.
Thank you. 어, 너무 잘 있었어?
잘 갔다 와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하트도 한 번 더.
씨 아래도요.
가요? 가실까요?
물고기요. 물고기 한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네, 봤어요. 감사합니다.
오빠 편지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네네.
다녀와요.
오빠, 혜인 오빠.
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오빠 밥 잘 챙겨 먹어요. 오빠 다이어트 그만하고요.
<laughs>
밥 많이 먹어요, 제발. 다 챙겨주세요.
다이어트요?
오빠 얼굴 점점 작아져요.
다이어트요?
소매하고요. 소매 직전.
잘 안 보여요. 먹는 거 올려주세요.
오빠 잘 다녀와요.
아, <laughs>
오빠 셀카도 올려주세요.
저 안 말랐는데.
말랐는데.
오빠 살 너무 빠졌어요. 그때랑 지부일 때 입었던 옷 안 더웠어요?
아, 별로 안 더웠어요. 이거 얇아요.
아, 그래요? 가죽 아니에요?
네. 가죽 아니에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가죽 아니에요.
사랑해요.
아, 진짜요? 네, 감사합니다.
오빠 건강 꼭 챙겨요.
길을 왼쪽
뒤에 비켜주세요.
여기 위험합니다.
뒤에 조심하세요.
네.
여기도
배우님 여기 한 번.
길 한번 터주세요.
잘해요, 혜인 오빠. 혜인 오빠. 파이팅!
오빠, 오빠 여기 한. 감사합니다.
이쪽 나와주세요. 쭉.
뒤에 돼요. 뒤에 돼요. 잘 갔다 와요.
연락해 우선.
갈게요. 네.
손하트 좀 해주세요. 손하트.
정해인 씨 볼하트 한번 할게요. 볼하트. 볼하트 한번 할게요. 볼하트. 볼하트, 볼하트. 양볼하트. 양볼하트.
서준 씨 진짜 멋있어졌다.
아닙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서준 오빠 오랜만이에요.
오랜만이에요.
네, 앞에 좀 나와주세요.
아, 이거 가져갈 수가 있나? 아, 예.
진짜 많이 보고 싶었던 거 알아요?
서준 씨 멋진 잘 챙겨서 와요.
요즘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.
봄도 너무 멋진 거 아니야? 오랜만에 걱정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다녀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Thank you.
우리 또 언제 봐요?
글쎄요. <laughs> 일 좀 열심히 하고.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잘 갔다 와요.
네.
저 이쪽에 계신 분들 조심할게요.
네.
서준이 형 오랜만이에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
서준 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여기도 한 번만.
뒤에 조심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
먼저 지나가세요. 먼... 앞에, 뒤 앞에 조심하세요.
조심히 다녀오세요.
여기, 예. 앞에 보, 보면서 가세요.
<laughs>
앞에 보면서. 색. 오른쪽으로.